자꾸 걸어보세요, 선생님. 걸어보시고, 예, 내가 조금이라도 나았다 하는 느낌이 들어야지, 느낌이 안 들면서 있으면 소용없어. 어, 조금이라도, 어, 그래도 안 받는 것보다는 좀 낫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자, 자기가 지금 일곱이야? 왜 그리 많이 먹었어?
그렇게 쓰면 안 되고 나이보다 동안작 해야지.
이게, 에, 전신의 통증이나 마찬가지거든. 자, 지금 어깨가 말을 안 듣는 거잖아, 그지?
다 알아요. 다 맞다는 거 알아요.
에?
알아요. 다, 전신 다 맞았다는 거 알아요.
그렇지.
네.
전신이 다 망가진 거야. 자, 전신이 다 망가졌을 때 전신을 치료하는데 기공술이 최고 좋아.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밥을 세끼 먹어야 된다. 밤에 야간 작업 한다니까 야간 작업을 하면은 낮에 잠을 좀 많이 자야 돼.
아니야, 놀, 놀러, 놀러 다니는 거 아파.
놀러 다니기 바빠?
네.
그러면 병 치료 안 돼. 노- 놀러 다니기 바쁘면 치료 안 돼. 그러면 야간 작업 하지 말아야 돼. 그러면 죽는 거야. 밤에 일하고 낮에 시- 저, 저, 잠 안 자고 놀러 다니면은 그거는 혈액암 되는 거야.
그 대신, 그런 저녁, 그 대신 저녁 일찍 자야 돼요.
백혈병. 저녁에 그 대신 일찍 자.
네.
하루에 잠 몇 시간 자?
대신 없는데.
몇 시간 자, 대강.
안 해봤는데.
그래도 4시간, 5시간은 자야지. 5시간 이상은 자야 돼. 그렇지. 그 정도 더 자면은 괜찮아. 하여튼 5시간 이상은 자야 돼. 음, 이상은 자야 되고, 에이, 야간 작업을 교대, 교대 근무자라니까 참 할 말이 없네. 나도 옛날에 그 병원에 있을 때 야간 근무 해봤거든?
예.
야간 근무하면 나는 낮에 종일 자. 나는 놀러 안 다녀봤어. 그 야간 근무하는 사람들이 낮에 막 놀러 다니고 이러면은 그 몸이 나빠지는 거예요. 병이 생긴다고. 그건이 좀 많이 나가겠는데 몇 킬로 나가?
예, 좀 나가요.
얼마 나가?
왜요?
아니 좀, 좀 나가 보여. 밟아 보니까. 65 나가?
그거 더 이상 나가요.
어?
그 정도, 뭐 대충 그 정도.
67? 6566?
예, 유보.
자, 6566을 밥을 세 끼를 먹으면은, 어, 1kg씩, 매달 1kg씩 빠질 수가 있어.
먹자, 하다시.
어?
소화를 시켜 먹자.
소화가 안 되니까, 소화가 안 되는, 밤에 잠을 못 자서 소화가 안 되는 건데,
위 기능도 약하고.
자, 잠을 못 자서 그렇고, 또 소화가 안 되는 건 또 하나는 스트레스가 많으면 그래. 아이고, 이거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일 돌봐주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또 밥맛이 없어. 그지? 그 말이 맞지?
그 대신 단 거 잘 먹어요.
그, 그 대신 단 거는 잘 먹어?
네.
<laughs> 그럼 당뇨병 온다, 진짜 잘못하면.
당연히 없어요. 혈압은 있는데.
혈압은 있는데 당뇨는 없다.
야,
물은 많이 먹고.
언제?
물 많이 먹어야 돼. 자, 단 걸 많이 먹으면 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 안 그러면 당뇨병 와. 지금은 혈압이 오지만은 당뇨병도 온단 말이야. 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 내일 몇 시에 일 들어가?
와예?
내일 저녁에?
네.
그러면 자고 내일 아침에 받고 또 올라가도 되겠네? 자고 아침에 받고 가.
언제 집에 갈 건데.
아, 집에 갈 거라?
네.
마음대로 해. 두 발 달렸는데 뭐 자기 마음대로지 뭐 누가 잡어? 그거야.
손으로 만지고보다 발로 바르는 게 편하겠네, 편하겠네.
훨씬 낫지. 열 배로 효과 있어. 열 배, 스물 배. 시원하다, 아프다.
발로 게 또, 발로 또 처음이네.
아, 밟는 거 처음이지.
내, 내, 내 손으로 만졌는데.
어, 손으로 만지면 내가 골병 들어. 그래서 골병 들어서 내가 안 하는 거야. 옛날에 손으로 다 했거든. 자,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시원해. 효과가 훨씬 좋아. 그거 못 느껴?
지금 뭐야? 좀 이따 나중에 다 해봐야 알지.
아, 지금 시원해, 안 시원해?
지금 모르지.
두 분 다 비슷한 사람이네. 자, 이 견갑골을 이렇게 밟아주면은, 어, 시원하다, 안 시원하다 느낌이 좀 있는데 왜? 느낌이 없구나. 두, 두 분 다 비슷해. 저 사모님이나, 예? 둘이 비슷해. 이야, 사모님, 사모님, 지금 옆구리 덩어리 아픈 거 좀 느껴지나요?
네.
조금 좋아진 것이?
글쎄요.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 것도 같고,
그런 것도 갖고 안 갖기도 하고 그래요?
아프니까, 예, 아프니까.
아, 아프니까, 예, 첫날이라 그렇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보여요?
네. 가능성이 없으면 내가 안 받아주지요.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치료하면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예.
얼마나 치료해야 돼요?
일찍.
그래도, 그래도 일주일 해보고 이야기해야 돼요.
일주일이요?
예.
일주일 여기서 살아야 돼요?
뭐 사모님이 집 얻어가지고 밖에 계셔도 되고.
아, 그게 아니라 여기 옷, 방이 어떻게 해야 돼요? 방이 어떻게, 혼자씩 쓰는 거 아닌가 봐요? 여럿이 써요?
아니, 혼자 써요.
네, 한 사람씩이요?
예. 얘는 두 사람 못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 안에 방에 하나 있어요.
저기도 사람이에요?
아드님.
아니, 저기도 사람이에요?
예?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이에요?
아니요, 이제 저 치료할 거예요. 아니요.
아니, 저분은 저기.
그니까, 저기 사람 없어요, 지금.
아, 저분 뭐예요?
저 이제 안에 땀 낼 거예요. 땀 내고 또 치료하는 게 있어요. 그 안에 방에 한번 들어가.
이렇게 한번 밟아보면 효과가 얼마나 갈란고.
효과가,
네.
어, 처음에는 일주일 받아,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두 번만 받아도 돼. 뭐, 암 환자가 아니니까.
일주일 매일 해요. 참,
뭐, 시간 되는 대로 오는 거지 뭐. 조금 시원하다 느껴지지 않아?
시원하죠, 당연히.
당연히 시원해?
예, 애써서 밟아주는데.
아, 참나. 다행이네. 그래도, 그래도 사모님보다 좀 낫네.
받았던 먹잖아요.
음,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시원해. 이게 오래 가고. 이거는 발로 하는 거는 치료 수준이고, 손으로 하는 거는 마사지 수준이야.
붓기만 빠져도 살 좀 빠질걸요?
그럼, 부경 빠져도 살 빠지지.
저기 혈자리 저희가 누르시네, 거의.
응?
혈자리 찾아서 누르시네.
아니야. 그냥 아무데나 밟아. 여기를 다 해줘야 골반도 바르게 하고, 어, 몸 혈도 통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 자, 이 밤에 일을 하고 밥을 안 먹으면 이게 힙, 힙이 죽어버려. 힙이 죽는다고 이렇게. 느껴져? 힙이 죽는다고 하는 거?
아니요, 못 느껴요.
힙이 죽어.
그거 다른 사람보다 빡빡한데.
어, 그거 따라서
아니야, 뭐 싸운 거야.
아, 여기 좀 아프다.
조금 팔 올려야 돼. 약간.
살살 좀 밟지. 아이씨.
누구말 못하면 죽이는.
발.
맞아. 뒤다는 소리가 맞아. 우리, 우리 친구가 <laughs> 자기 아들이 정형외과 의사야. 그러더니 아무래도 아들보다는 내가 나은 것 같더니 그래 내일 찾아왔잖아.
정리할 거야. 가, 아무 상관이 없어. 이게 만져야 풀어야 되지.
안 하면 아무 소용없어.
예, 도수치료도 아무 필요 없어요.
자기는 똑똑하다. 어떻게 그런 거 다 알아?
이제, 근데 내가 이런 쪽을 많이 만져봤거든.
그래, 아, 아, 맞아, 맞아.
마, 마사지를 많이 받아봤어요. 예.
그러면 알지. 파,
마사지 하는 사람들은 살짝 살짝 내 뭐 틀어진 거 이렇게 맞추던데.
어, 다 맞춰주지. 자, 이것도 손으로 이렇게 팔 만지는 것보다 다리로, 발로 가지고 이렇게 팔을 만져주면 훨씬 치료가 많이 돼. 10배로 효과 있어, 10배로.
아무도, 아무도 압이 그만큼 세니까 그게요.
그렇지. 압이 세니까. 내가 그래서 힘이 좋은 거야. 이걸 하다 보니까.
이거 아픈 사람 많지만, 만질 사람이 아플 수 있는데.
응?
만질 사람이 아픈
손가락 시원하게 해줄게.
발로 다, 다 만져주고.
손가락 시원하지? 시원하지 않아? 어?
손, 발로, 발로 밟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손을? 까지는 봐줄게만 손으로 발로, 발로.
엄청 시원해. 손가락이 발로 밟아주면.
손가락 구부러진 사람 있지? 그거는 손으로는 못 펴. 발로 가지고는 펴도. 자, 시원, 손가락 시원하다, 안 시원하다?
팔이 시원하네.
팔이 시원하지? 손가락도 시원한 텐데 왜?
진짜 소화가 되는 건, <laughs> 소화가 되는 건 너무
예? 어, 이거 한번 소화가 돼. 어, 소화가 되는 거야. 그 말이 맞아. 내가 팔방미인이다. 자, 허벅지 아프다, 안 아프다?
아파요.
아파.
네.
자, 밤일 하는 사람들은 대개 허벅지가 아파. 그러니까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 허벅지가 아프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다리를 치료해 줘야지 다리가 죽어간다 이 소리야.
번씩 치료하세요?
하루에요.
저 같은 경우.
아마 두 시간은 넘게 해야 될 거예요.
일회예요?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 할 때마다 두 시간 넘게 해야 돼요.
예.
요, 이 치료하고 여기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또 해야 돼요.
하루에 두 번씩이요.
한 시간에 어, 두 시간 그냥 연달아 하는 거예요. 이제 이분 한번 보세요. 다리 아파 죽는가 한번 봅시다. 아프다 시원하다.
지금 아파가 팔, 팔, 팔는데 아프지다고 했거든요.
어?
앞으로 발랐는데 좀 밟지다. 당연히 아프지.
참 웃기지 마라. 자 여기 종아리를 이렇게 밟아주면 소화가 돼. 그룩그룩 소화가 돼. 그래서 밥도 많이 먹을 수가 있고 그래. 잘 참네. 사모님은 막 죽는다 그러는데 잘 참네.
마사지는 뭐 당시 시, 시, 시네 아프네.
그렇지. 쉬지.
아, 씨.
열, 열 배로 세다니까.
아야, 씨.
욕하지 마라. 은하님한테 욕하지 마라. 어, 여기에 모든 병이 다 들어있어. 종아리에. 치료하면
아,
뭐 심장, 폐, 간, 뭐 위장병, 소장, 대장, 방광 전부 다 여기서 치료가 가능한 거야.
아야. 그게 지금 핀 박혔는데 괜찮나? 그래 파봐도 괜찮아요?
다리 발목 수술했어?
예.
괜찮아?
핀이 박혀 있어요.
발목?
예.
발목에 핀이 박혀 있어?
예.
어, 알았어.
아야, 아야.
또 수술한 데 어디?
그것밖에 없어요.
거기밖에 없어.
예, 좌측밖에 없어요. 아야.
좌측에.